라리스트라고 있어요. 라리스트. 라리스트 대표님을 제가 만나서 또 식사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프랑스에서 진짜 그 유명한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입지가 단단했던 그런 분이 칸에 있는 미쉐린 별 2개짜리 레스토랑을 제가 2개를 갔다 왔어요. 2개를 갔다 왔는데 그 2개를 이분도 다 알더라고요. 그러면서 평가를 하는데 이분은 그 2개 중에서, 근데 맛집을 찾는 걸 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이걸 맛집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뭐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게 좋냐면, 영화. 내가 지금 영화를 보러 가는데 저 영화 내가 좋아할까? 싫어할까? 이렇게 생각하면 이해하기 되게 편해요. 뭐 예를 들면은 박찬욱 감독 헤어질 결심 되게 지금 유명하잖아요. 그러면 헤어질 결심에 대한 어떤 리뷰라든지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아, 나는 저런 스타일 영화, 아, 난 좋아해 라는 분이 있을 거고, 아, 저거는 되게 멋있는 영화인가 본데 근데 내 스타일 아니야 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기 스타일이에요. 자기 스타일. 그러니까 맛집 평가 안내서에 대한 걸 봤을 때 여기에서 일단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미쉐린 가이드 사실 조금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게 평가를 어떻게 했는지도 몰라. 안 알려줘요. 안 가르쳐줘요. 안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약간 미쉐린 가이드 만드는 사람들이 꼰대라고 봐야죠. 꼰대야, 꼰대. 자기네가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해서 이게 맛있는 집인지 알려줘야 되는데 그런 평가는 전혀 없이 그냥 이건 별 뭐 3개, 이건 별 2개, 별 하나 이렇게 놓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
어디다 그렇게 별을 줬는지 모르겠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게 사실 이유가 크게 봤을 때는 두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프랑스 또는 유럽을 떠난 미쉐린 가이드는 조금 객관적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프랑스 안에서는 좀 인정해줘요. 뭐 유럽에서는 그나마 좀 더 인정해줘요. 근데 거길 딱 벗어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인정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 미식평가라는 걸 제대로 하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사실. 몇 명을 써서 그 사람들 몇 번을 먹게 할 거예요. 예를 들어 한 번 먹고 평가할 수 없잖아요. 두 번은 먹어야 되거든요. 서울에 있는 식당을 통계를 적게 잡으면 한 8만 개 되고요. 많게 잡으면 13만 개가 넘어가요. 그 중에 예를 들어서 진짜 맛집인 데만 추려가지고 가도 그걸 한 군데를 두 번 가게 할 수 있겠어요? 돈 엄청 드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일단 못해요. 그러니까 후원 받아서 해야 돼, 사실. 또 하나는 돈을 많이 안 써서 그렇습니다. 돈만 제대로 많이 쓰고 자기네 돈으로 하면 그런 평가 안 나오는데 돈을 엄청나게 많이 쓰지 못하고 결국은 스폰서가 되는 회사들한테 많이 갖다 쓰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객관적인 게 떨어질 수 있죠. 근데 이제 그거는 일단은 미쉐린 가이드 문제니까 우리가 더 신경 써야 되는 건 그거보다는 제일 중요한 건 자기 취향을 먼저 알아야 돼. 그 다음에 객관적인 기준. 객관적인 기준도 존재해요. 근데 그 객관적인 기준이라는 게 그것도 다 돈이에요.
별
네, 그게 왜 돈이라는 얘기냐면 비싸고 맛있는 집은 세상에 많아요. 그리고 비싸고 맛있는 집은 숨은 맛집이 될 수가 없어요. 비싸다는 것 자체는 비용도 많이 든다는 얘기인데 그 맛집이 숨겨져 있어가지고 아무도 안 찾아오면 망하거든요. 그 얘기 뭐냐면 그 맛집들은 이미 미쉐린 가이드에 안 나와 있어도 찾아내기 되게 쉬워요. 왜냐면 다른 가이드도 위로 가면 다 비슷하거든요. 그 안에서 서로 이제 우열을 어떻게 가리느냐. 뭐 예를 들어서 월드 베스트 50는 자기 나름대로 50위를 선정하는 거고, 미쉐린은 또 미쉐린 나름대로 별을 뭐 한 개, 두 개, 세 개 하는 거고, 뭐 라리스트는 자기 나름대로 또 이렇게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위로 가면 다 비슷한 애들이 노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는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진짜 원하는 집은 뭐냐? 예를 들면 뭐 나는 가성비가 좋은 데를 찾고 싶다. 나는 그냥 소탈하게 뭐 고기 구워 먹으면서 맛있는 집 찾고 싶다. 그러면 본인 취향에 맞춰가지고 그걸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내 취향은 생각을 안 하고 고르다 보면 아, 이거 별은 많은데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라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음식점 맛집을 고를 때 객관적인 기준이나 별점도 있지만 우선 내 취향부터 알고 선택하자. 이게 맛집을 고르는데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우리가 또 맛집을 찾아다닌다는 거는 내 기준에 엄청나게 잘 맞는 맛있는 집만 돌아다닌다? 이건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되게 어른이 돼가지고도 편식만 하는 성격 나쁜 어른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되게 다양한 음식을 맛을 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실패할 수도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건 내 기준에 맛이 없는 건지 객관적으로 맛이 없는 건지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진짜 막 미친 듯이 맛있는데 내 취향은 아니야. 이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보통은 그게 잘 안 돼요. 음식 얘기할 때는. 그래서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 얘기를 구분해서 얘기를 못 하거든요. 아, 이거 네 취향에 맞을 거야. 또는 뭐 이건 진짜 훌륭한 레스토랑이니까 네 취향에 안 맞지만 가봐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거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렵긴 하지만 고르고 고르다 보면 다 나옵니다. 내가 진짜 맛을 보고 미쉐린 가이드가 정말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 좀 내가 좀 제대로 공부해야 되겠다. 3년 동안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정말 한 달에 몇 개씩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한 달에 막 진짜 한 번도 나가고 두 번도 나가고 하면서 몇십 군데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아, 이게 이 나라에서는 미쉐린이 평가가 조금 잘못되어 있는데 또 저 나라는 아, 여기는 이게 진짜 맞는데 이런 걸 경험을 하고 왔거든요. 재산의 한 절반은 탕진한 것 같아요. 그 한 3년 동안 하면서 다 제 돈 재산이어가지고. 라리스트라고 있어요. 라리스트. 프랑스에서 진짜 그 유명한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입지가 단단했던 그런 분이 문화적인 게 되게 중요하다고 나와서 만든 거예요. 근데 그 라리스트 대표님을 제가 만나서 또 식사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제 칸에 있는 미쉐린 별 2개짜리 레스토랑을 제가 2개를 갔다 왔어요. 2개를 갔다 왔는데 그 2개를 이분도 다 알더라고요. 그러면서 평가를 하는데 이분은 그 2개 중에서 약간 한쪽을 박하게 평가를 하고 칸에 가면 거기가 괜찮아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둘 다 맛있었는데 굳이 제 기준으로 뽑으면 라리스트 대표님이 별로라고 한 데가 전 더 좋았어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대표님은 고전적인 걸 더 좋아해요. 새로운 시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제가 좋아하는 레스토랑은 약간 좀 새로운 시도를 좀 하는, 그러니까 약간 뭐 이렇게 접시 위에다 새우도 놓는데 그냥 안 놓고 막 새우가 날아가는 것처럼 놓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새로운 시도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쪽에도 약간 더 높은 평가를 줬는데, 그래서 이게 확 갈리더라고요. 음식점에 대해서는 이게 애초에 그럼 라리스트, 미쉐린 이런 데가 객관적으로 평가를 잘 한 거야? 이거가 좀 논란이 있죠. 저는 사실 어느 정도는 맞춘다고 생각해요. 모든 걸 다 맞추진 못하지만. 그 사이에서 이제 미묘하게 갈라지는 부분이 자기의 취향 차이인 거죠.
배민이라든가 쿠팡이츠 이런 거 리뷰가 되게 많잖아요.
네.
그거는 믿으세요?
그게 생각보다 믿을만한 게 우리나라 배민이나 쿠팡이츠 같은 건 먹은 사람이 리뷰를 기본적으로 올리잖아요. 리뷰가 개수가 진짜 많을 때는 이게 상당히 믿을만해요. 믿을만한데 다만 그건 보편적인 기준에서 믿을만한 거예요. 그래서 보편적인 기준에서 예를 들면 4.5인 거기 때문에 그걸 딱 시켰을 때 내 취향하고 안 맞는 데가 나오긴 나와요. 근데 그 리뷰를 그래도 안 보는 것보다는 보고 시켜서 그게 이제 어떤지를 봐야 돼요. Jinjiman 재밌게 보셨나요? 다 보셨으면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